자, 국민의힘부터 볼게요. 한동훈 씨, 김문수 씨, 또 홍준표 씨 자체는 인지도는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저거 했을 때는 김문수가 제일 지금 지금으로 봤을 때는 제일 좋습니다만은, 아, 이거는 여론몰이고, 예, 여론몰이고 제가 봤을 때는 한동훈이도 어, 당 대표까지 해먹었으나 그때 자체에서 이 줏대 없이 흔들렸던 자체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대통령 가면 못 돼요.
네. 어, 네. 여론몰이. 네. 네네.
어, 그런데다가 그러면은 김문수하고 홍준표인데, 홍준표는 지금 그 뭐죠 무슨 게이트 그것 때문에 지금 많이 흔들렸잖아요.
어, 네네.
어, 우리 뭐 뭐예요 그거 그 사람 그 뭐라 그런가요 선생님? 어머야, 그 나라 그 우리 저 김건희 씨랑 둘이 꽁짝꽁짝한 그 있잖아요.
어떤
그 어, 아니요, 도이치모터스 말고 우리 여, 뭐야 여론 조작한 사람, 여론 조작해가지고 그 명, 명태균인가 뭔가 그것 때문에, 예, 그, 그 자체 때문에 여기 지금 말이 많고 탈이 많잖아요.
도이치모터스 말씀하신. 네. 네네. 네네. 아, 명태균 게이트. 네네. 네네.
그래서 서울시장도 안 하고 자기가 자제하고 말았던 거예요.
네.
예.
아.